안녕하세요. 윤석열 전 대통령의 파면 이후 그를 둘러싼 무속 논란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윤 전 대통령과 가까운 인물로 알려진 전성배 씨, 이른바 건진법사는 오늘 칠 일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출석했습니다. 기자들이 파면에 대한 입장을 묻자 그는 일반인에게 묻지 말라고 말하면서도 국민 모두가 안타까워한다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일반인이면서도 이천수 전 축구선수를 만나고 국민의힘 윤한홍 의원과 통화하는 인물은 많지 않다는 점에서 그의 일반인 발언에는 의문이 제기됩니다. 한편 또 다른 인물인 역술인 천공은 지난해 말 윤 전 대통령을 하늘이 내린 사람이라며 앞으로 세 개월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는 당시 윤 대통령에게 하늘의 힘, 세계의 힘이 모일 것이라며 국내외에서 지지를 받을 것이라 예언했지만 결과적으로 탄핵이라는 초유의 사태로 현실은 달랐습니다. 하지만 천공은 아직까지 해당 예언이나 상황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정치와 무속의 경계가 희미해졌다는 비판 속에서 앞으로 이런 인물들이 정치권과 어떤 관계를 유지할지 또다시 수면 아래로 사라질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news and issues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